하나님 말씀 시편 오십육 편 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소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억울한 일을 당한 이 다윗의 시련과 아픔 속에 그의 주변에 끊임없이 몰려오는 불의와 죄악의 인생들이 감시하고 그리고 틈새를 노리는 그러한 형국 속에서 드린 하나님 앞에 탄식의 기도가 시편 오십육 편의 기도입니다. 이 시의 배경으로는 블레셋 사람들이 가드에서 다윗을 붙잡았을 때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다윗이 사울을 피하여 도망하다가 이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던 사무엘상 이십일 장 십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을 배경으로 오늘 이 찬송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상황 속에서 그가 두려워 번민하고 괴로워할 때 그 짧은 순간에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간구와 애통함이 들어있는 시가 시편 오십육 편의 시인 것이죠.
하나님께 우리도 그렇습니다. 기도라고 하는 것이 어떤 형식과 형태를 따라서 무릎을 꿇고 앉아서 간절히 드릴 수도 있으나 오늘 이 시편의 노래처럼 짧은 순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 구원의 기도, 애절한 기도도 또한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형편이 어떠하든지 나의 형편을 하나님께 아뢰고 의지하고 의탁할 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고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시고 하나님이 나의 주 되심을 또한 삶을 통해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안에서 여러분의 어려움의 곤경 속에서도 끊임없이 항상 하나님께로 매달리는 신앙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일 절과 이 절을 통해서 원수에 대한 탄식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죠. 하나님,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하루 종일 치고 압제합니다. 고문을 당하고 압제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그 순간순간의 두려움과 공포가 얼마나 강력하겠습니까? 그래서 이로 인해서 그들이 참으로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들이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는지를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인생들 속에서 우리는 이 땅의 삶을 살아갈 때에 많은 사람을 만나고 대하게 되고 또 그들과 관계를 막 맺고 살아가겠지만 항상 분별하며 사는 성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모든 사람이 다 좋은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내 편이 아니죠. 그래서 우리가 말을 절제해야 하는 것이고, 항상 예전 모시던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항상 했어요. 앉고 섬을 항상 주의해라. 너의 앉은 자리를, 네가 선, 서 있던 자리를, 그리고 너가 말하는 것들을 주의하여서 말하고 생각하라. 나중에 그것들이 어떻게 돌아온다? 부메랑이 되어서 너에게 돌아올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라면 나의 삶의 자리를 항상 살피며 주님 안에서 돌아보는 지혜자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의 주변에 몰려오는 이 원수와 압제하는 자들로 인해 그가 고통하고 또한 신음할 때 그들에 대하여 교만한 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들의 교만은 하늘을 찌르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살아가는 자를 고통하고 압제하고 무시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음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것은 곧 하나님의 선까지 넘어갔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나의 삶의 자리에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이 없다 하는 이들, 하나님을 향하여 손가락질을 하며 대적하고 조롱하는 이들이 많은 이 세대를 우린 살아갑니다.
그러나 그 속에서 우리가 지혜로운 자라면 항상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이 땅의 인생들을 지혜롭게 판단하고 사귈 자를 사귀고 멀리할 자는 멀리하고 불쌍히 여길 자는 불쌍히 여기는 지혜가 여러분 안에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삼 절로 사 절을 통해서 말씀하기를 이 땅에서 자기에게 몰려오는 이 두려움과 시련과 아픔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저는 신뢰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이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관계에 있습니다. 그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언약의 피로 세워진 새 언약으로 우리가 믿는 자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됨으로 이루어진 것이죠. 그러기에 우리가 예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하는 겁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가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 속에서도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 대한 신뢰가 내 안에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데 두루뭉술하고 계속 중언부언하는 이유가 뭘까요? 그것은 그 마음의 중심에 참된 신뢰가 없기 때문입니다. 온전한 믿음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한 말 또 하고 한 말 또 하고 그러는 거예요. 많이 얘기해야 들어주실 줄 알고. 그러나 하나님은 어떻게 하세요? 우리의 속사람을 너무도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나와 간구할 때 우리의 중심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신뢰를 하나님께 보여드리는 신앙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의 감정이 두려움이 휩싸이게 되고 어디 어찌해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라고 삼 절은 얘기합니까? 주님 의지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만을 바라볼 수밖에 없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주님밖에 소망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그 두려움 속에서 할 수 있는 사 절을 통해서 이야기하는 행동은 찬송이라는 거예요. 찬송을 통해 하나님 앞에 그의 신앙을, 그의 믿음을 고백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의 시를 드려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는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혈육을 가진 이 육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체로 인하여 끊임없는 감정의 그러한 요동치는 파도 속에서 분별하지 못하고 분간하지 못하고 죽을 것 같은 두려움과 공포 속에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나를 붙잡아 주시고 추스려 주시기를 구하는 거죠.
다윗의 인생을 보면 다윗 정도면 아마 공황장애의 트라우마가 어마어마했을 겁니다. 시련의 아픔, 믿었던 사람들로 배신을 당함으로 그가 자다가도 벌떡벌떡 일어나고 숨이 막힐 정도로 무호흡증이 오든지 과호흡증이 오든지 그가 끊임없이 일어나는 그런 삶의 고통과 신음 때문에 우울증도 왔을 테고, 그리고 또한 조현병처럼 어느 날은 갑자기 좋았다, 어느 날은 갑자기 막 슬픔이 몰려오는 그런 공포가 있었을 겁니다. 그때 그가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 대한 찬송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탄의 그러한 틈을 주어서 마귀의 귀신이 들리거나 여러 영적으로 이러한 악한 어둠에 사로잡혀 있는 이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뭐예요? 보혈의 찬송이지 않습니까? 예수의 피. 예수의 피의 보혈의 찬송을 함께 힘있게 하고 기도하면 누가 싫어해요? 사탄 마귀 귀신들이 싫어하는 겁니다. 찬송에는 그래서 능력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분의 찬송의 고백을 하나님은 무기로 쓰시고 힘을 더하시고 또한 그것이 하나님을 자랑하는 노래이기 때문이죠. 나의 삶의 자리에서 순간순간 하나님을 자랑하고 높이며 찬양할 때 연약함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의지하기 때문에 두려움이 떠나는 역사, 어둠이 물러가는 역사, 우리의 마음의 질병이, 마음의 아픔이, 시련이 떠나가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평강이 나를 붙잡아 주시기에 주님의 은혜로 다시 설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오 절에서 칠 절은 일 절에서 이 절의 내용과 연결이 되어서 세 번째 연으로 그 부분을 통해서 원수가 어떤 행동들을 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라고 고백하고 있죠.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는 인생들, 그들은 이 절에 말씀하는 것처럼 교만한 자들이라 그랬죠. 그 교만한 자들에 대해서 칠 절에 그들을 낮춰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매어 달리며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 향한 찬송과 간구와 기도 속에서 끊임없는 그 마음의 기복, 감정의 기복과 혼란과 혼돈 속에서도 이 원수들에 대한, 이 대적들에 대한 공격과 시련 속에 하나님밖에 바라볼 수 없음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일 년 첫 번째 일 절, 이 절과 오 절, 칠 절이 연결해서 반복해서 지금 원수에 대한 그리고 자기의 형편을 하나님께 아뢰고 있는 겁니다. 나의 삶의 자리가 주님이 함께 하실 때에만 안전한 줄 믿습니다. 어떤 두려움의 공포가 몰려와도, 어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는 환경이 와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승리하는 올 한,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팔 절로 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며 고백하는 기도로 올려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의 인생에는 오직 하나님밖에 의지할 분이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거듭거듭 그 마음의 중심에서부터 하나님께 대한 큰 확신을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가 이 새벽에 간구할 때 하나님께 대한 분명한 신뢰의 고백을 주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라고 고백합니다. 눈물을 담은 유리병과 같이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주셨던 감격과 은혜와 사랑과 그 위로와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받았던 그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들을 유리병에 담긴 눈물로 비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새벽마다 그리고 여러분이 처한 현실 속에서 순간순간 하나님께 드린 기도의 시간들을 마치 다윗이 고백한 그 유리병에 담은 눈물과 같이 또한 하나님의 책에 기록되는 것과 같이 잊지 않고 새겨두셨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항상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묵상과 기도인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말씀을 읽고 읊조리며 반복하여 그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대하고 의지하며 나아가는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아뢰 때마다 하나님은 원수들을 물러가게 하셨다라고 고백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믿는 자의 편이심을 그는 분명히 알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바로 다윗이 말하는 야다의 고백인 것이죠. 하나님을 내가 압니다. 하나님께서 영생 주셨음을 압니다. 그리고 하나님 안에 사는 자로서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인도해 주실 것을 저는 분명히 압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건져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셨기 때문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그가 십 절을 통해서 나는 뭐만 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신뢰하여 주님만 찬송할 겁니다 라고 고백하며 두려워하는 마음이 내 안에서 뭐 할 것이다? 사라질 것입니다. 사람이 내게 어찌 하겠습니까?
혈육을 가진 인간으로서의 두려움의 공포 속에서 그가 해결받은 비결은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그분을 분명히 신뢰하고, 그리고 그의 형편을 하나님께 그대로 아뢰 때에 하나님은 그때 그때마다 나의 눈물을 받아 담긴 유리병과 같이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은 분명 믿는 자의 편이 되어 주셔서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 그 하나님을 믿는 자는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의지하는 자라는 거예요. 세상 속에서 끊임없이 사람을 의지해 보십시오. 돌아오는 것은 비수를 꽂는 배신감이나 실망감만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어찌하지 못할 것이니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이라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그리하여 이제 십이 절로 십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은 감사의 찬송으로 선포하며 마무리를 맺고 있는 거죠. 우리는 어떤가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이 항상 감사가 넘치나요? 고백이 넘치나요? 주님이 주신 그 위로와 은혜 가운데 기뻐하며 기도로 하나님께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믿음을 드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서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 제사는 상한 마음, 그 애통하는 마음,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간절한 믿음의 마음을 받으시고 또한 그들을 통해 드리는 감사의 고백을 주님이 기뻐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 대한 그 결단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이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주신 줄 믿습니다. 진리의 길로 인도해 주시는 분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항상 하나님께 대한 화답이 감사로 끝나는 거예요. 오늘 하루의 삶도 감사로 가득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영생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언제나 빛 가운데 다니는 자가 되고 구원의 은혜를 힘입는 자가 되어 실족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그렇게 결론을 맺고 있는 것이죠. 실족지 않는다는 것은 감정에 따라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형편과 사정과 상황 때문에 나의 마음이 좋았다 싫었다 기뻤다 슬펐다가 아니라 여전히 마음의 중심의 속사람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나를 주장하게 하신다는 거죠. 오늘 하루를 살 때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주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놀라지 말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길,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도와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주님께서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드시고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이제는 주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비추고 사람을 분별하여 바라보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길로 나아가 감사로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화답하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을 신뢰합니다. 주님을 사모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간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자의 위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대한 소망을 고백할 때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큰 기쁨과 회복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삶의 환경과 상황 속에 이 혈육을 입은 육체를 가진 사람으로서 몰려오는 여러 감정의 기복 속에 우리가 매몰되지 않게 하시고 언제나 그 마음의 중심의 속사람은 그리스도의 평강으로 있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님 안에 산날의 삶을 담대하게 나아가게 하시고 강건함으로 주께서 채워주실 것을 기대하오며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